갑오징어야?
이거? 몰라, 그런가 봐.
음.
음, 귀여워?
콜라 이렇게 많다. 어떡하냐 이거.
콜라, 엄마 봐봐. 오, 엄마 봤어? 이, 어이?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. <laughs> 산책 갔다 묻히고 왔어? 이제 콜라 이사 가는 거 한 달 남았잖아. 그치? 응? 집중해야지. 콜라? 집중해야지. 이사 가는 거 한 달 남았잖아. 콜라 거 짐 정리 좀 할까? 응? 콜라 거 짐 정리할까? 같이 할 거야? 같이 할 사람 화이팅! 화이팅! 정리할 사람 화이팅! <laughs> 어쩐다고.
막 귀찮아 귀찮아.
화이팅! 여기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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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기서부터 정리해? 여기서부터? 알겠어. 보자 보자. 여기 근데 너무 지저분하다.
콜라 짐이 나보다 많아.
콜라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아, 화이팅해서 깎아달래. <laughs> 화이팅 했으니까 깎아줘야 돼? 알겠어. 나 갔다 올게. 콜라, 이거 할머니 집에 갖다 놓는다. 어? 이거? 어? <laughs> 지금 들어간다고? 콜라 이거 안 갖고 갈 거야. 응? 콜라 저희 거실에 집 하나 있잖아. 이거 안 갖고 갈 거야. 이거 안 돼, 안 돼. 나오세요. 이제 집 철거, 집 철거. 나와, 나와, 나와. 집 철거. 오, 끝까지 안 나오는데?
어, 뭐야, 가방 같은데?
<laughs> 가자. 어쨌든 콜라 이거 안 돼. 이거 집, 아, 이거 안 갖고 갈 거야.
어, 할머니 집 가?
어, 이거 할머니 집에 놓게. 그리고 이거 사진 액자들은 다 가져갈 거고.
액자?
응.
어, 보자.
다. 이거 다 지금 빼놓을까?
그래?
이런 거 안 쓴 지 오래된 거는
이거 진짜 애기 때 쓰던 건데?
음, 이거 진짜 애기 때 쓰던 거야. 휴지도 들어가 있고. 콜라 여기 한 들어와봐 여기.
작다.
작아. <laughs> 어어 상처받을까봐 그치?
이런 거 좀 기부 이런 거 할 수 있는 데 없나?
알아봐야지 뭐. 근데 이건 좀 작을 것 같다? 콜라야, 콜라 이리 와봐. 여기 나와봐. 옳지. 콜라 여기 엎드려. 요거 옳지 옳지 옳지. 완전 꽉 차.
빡차?
응. 한복이 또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콜라 이거 왕옷도 있어, 왕옷. <laughs> 이런 이런 코스튬 놓칠 수 없지. 이거 콜라한테 이제 안 들어가겠지 이거 하네스?
그건 그건 안 되지.
한번 해볼까? 이게 되긴 되는데 완전
갑옷이.
완전 그거 하다. 콜라 너 왜 이렇게 많이 컸어? 응? 너 그래도 이거 콜라 이름 써져 있는 건데.
<laughs> 바쁘다 바빠.
응.
이거 이제 껍데기 버릴까?
버려도 될 것 같아. 이거 상어도 있는데.
음.
이건 귀여워?
갑오징어야?
이거? 몰라, 그런가 봐. 응, 걱정하지 마. 콜라가 애기 때 쓰던 거 있지? 애기 때 쓰던 거. 못 입는 거. 응? 그거 정리하는 거야. 알겠지? 콜라가 아끼는 거 안 버려. 응? 다 가져갈게. 오고 오고. 오고 오고 오고. 응, 저기 가서 누워. 엄마 이거 해야 돼. 어, 저기 가. 가, 가, 가. 응, 일 못하게 하는데? 안 돼! 엄마 이거 해야 돼, 애기야. 엄마 이거 해야 돼. 엄마 이거 해야 돼.
안녕.
아빠한테 와.
가져.
일로와, 일로와.
아빠랑 가. 아빠랑 놀아.
일로와, 일로와.
아빠한테 가. 엄마 이거 해야 돼. 태아 이런 거 있으면 쓸까? 어, 뭐야? <laughs>
<laughs> 아빠한테 인사해 준 거야?
이런 거 있으면 쓸까?
콜라 이렇게 많다. 어떡하냐 이거. 응? 콜라 이거 불쌍하게 거기 있어. 응? 거기서 쉴 거야? 자, 자.